여기 스마트폰으로 인해 일상이 뒤흔들리고 죽음의 문턱까지 간 여성이 있습니다. 반대로 스마트폰으로 인해 구사일생한 여성도 있군요. 편리하지만 그만큼 위험하기도 한 스마트폰, 그 양날의 검 같은 단면을 잘 보여준 영화 스마트폰을 떨어뜨렸을 뿐인데와 서치2를 소개합니다. 남이는 스타트업에서 인정받는 마케터예요. 어느 날 핸드폰을 잃어버린 후 폰을 주웠다는 한 남자의 전화를 받습니다. 그 남자는 친절하게도 액정이 깨져서 수리를 맡겼으니 찾아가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필요 이상의 친절은 뭐다? 불신을 조장하고 싶진 않지만 덜컥 믿으면 큰일 나요. 왜냐하면 그 남자가 남이의 폰에 해킹 프로그램인 스파이웨어를 깔아놨거든요. 카메라를 눈, 녹음기를 귀삼아 남이의 일거수일투족을 공유하게 되는 거죠. 취향, 취미, 동선, 가족과 친구 관계 같은 사생활을 낱낱이 서칭한 건 당연하고요. 게다가 핸드폰 해킹 방지 기술자라면서 준영이란 이름으로 남이 앞에 나타납니다. 한편 야산에서 암매장한 6구의 시체가 발견됩니다. 담당 형사 지만은 그 발견 장소가 어린 아들과 함께 자두나무를 심었던 곳 인근이란 걸 알고 경악합니다. 아들은 집을 나간 후 오랫동안 연락하지 않고 있어요. 핸드폰 수리하는 일을 한다고 전해들은 지만입니다. 자, 앞으로 어떤 상황이 발생할지 좀 감이 오시나요? 정말 보다 보면 나한테 왜 이래? 라고 소리치고 싶은 상황의 연속이에요. 인과응보라는 말처럼 원인과 결과가 부응해야 하는데 현실은 묻지마 범죄를 자행하는 사이코패스가 사회를 활보하고 있습니다. 더 무서운 건 누구든 그 범죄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 매개가 24시간 옆에 끼고 사는, 하루라도 없으면 너무나 불편한 스마트폰이라는 점이 경악스러울 뿐이에요. 이런 점에서 영화는 현실 밀착 스릴러이자 공포 영화라고 하겠습니다. 참 임시완은 이러다가 사이코패스 연기 달인으로 등극할 판이에요. 지난해 개봉한 영화 비상선언의 생화학 테러리스트 빌런 연기로 호평받았는데요. 이번에는 한층 진화해서 컴백했습니다. 넷플릭스에서 볼 수 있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는데?
PC 앞에 앉아 이메일로 업무를 처리하고 각종 메신저와 화상통화로 멀리 있는 지인과 소통합니다. 송금을 비롯한 여러 은행 업무 처리에 심지어 짬짬이 유튜브를 보며 휴식하죠. 컴퓨터 앞에서 모든 일상을 영위하는 일명 스크린 라이프인데요. 스크린 화면으로 영상을 가득 채운 영화 서치1은 이러한 생활상의 변화에 걸맞은 연출을 선보인 신선한 스릴러였어요. 딸의 실종 사건을 맞닥뜨린 아빠는 딸을 찾아 밖으로 뛰쳐나가는 게 아니라 딸의 노트북에 접속해 그 단서를 찾으려 하죠. 페이스북, 유튜브, 1인 방송 사이트 등 딸의 방문 기록을 추적하면서요. 이번 서치2는 사라진 엄마를 찾아 온라인을 이잡듯이 서칭하는 딸의 이야기입니다. 엄마와 단둘이 사는 고등학생 준은 엄마가 애인과 콜롬비아 여행을 떠나자 해방된 느낌의 쾌재를 부릅니다. 여행을 가면서도 엄마의 잔소리가 끊이지 않았거든요. 그 중에서도 음성사서함 좀 비워놓으라고 특히 여러 번 당부했어요. 한데 엄마 커플이 콜롬비아에서 갑자기 실종되고 맙니다. CCTV를 추적해보니 현지 갱들한테 납치된 듯한 모습이 찍혔네요. 미국 수사당국은 콜롬비아 경찰과 협력해 납치범을 쫓고 있다며 준을 안심시키는데요. 영화 공조2로 오랜만에 국내 관객을 찾은 다니엘 헤니가 에이전트 박으로 등장합니다. 그런데 최첨단 디지털 기기와 온라인 매체를 이용해 엄마의 단서를 찾던 준은 이상한 점을 발견해요. 엄마에게 준이 몰랐던 큰 비밀이 있는 것 같습니다. 2018년 여름에 개봉해 290만 명 이상을 동원하며 흥행에 성공한 서치1, 이후 5년 만에 관객을 찾은 후속편 서치2는 시간이 흐른 만큼 진화한 서칭 방식과 기법을 선보여요. 동시에 반전의 이야기를 준비했는데요. 눈으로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 꼭 염두에 두시고 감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마트폰은 어떤 결정적인 역할을 하냐고요? 스포일러라 자세히 말씀드리긴 힘들지만요. 준을 구사일생해주는 고마운 존재예요. 목소리만으로 전화나 문자 등 여러 가지 일을 처리해주는 비서 시리는 정말 사랑입니다. 22일 개봉하고요. 긴박하게 흐르는 스릴러이니 극장 관람 추천합니다. 참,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인 거 아시죠?